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상명대학교 인천대학교 수시 합격한 신민주입니다. 어, 아직은 제가 대학생이 된다는 게 좀 실감이 안 나고 제가 입시를 하면서 주변에서 받았던 도움에 좀 보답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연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그 감정을 되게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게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제가 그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대로 연습을 하니까 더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는 건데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대화를 할 때 그 사람의 표정이나 말투 같은 거를 신경 쓰다 보면 어, 제가 연기를 할 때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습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급해하지 않는 건데요. 저도 학원에 나와서 연습을 할 때 친구들이랑 어쩔 수 없이 비교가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거에 제가 주눅들기보다는 저만의 연습 방법을 찾고 하는 것들이 저에게는 더 효율이 올라갔던 것 같아서 남들이랑 비교하기보다는 나만의 방법대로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선생님들께 받은 코멘트를 저만의 말로 정리하는 건데요. 처음에는 이해가 됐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연습을 하고 다시 연기를 해봤을 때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받은 코멘트를 저만의 말로 정리해보면서 또 다른 질문거리가 생기지 않는지 보고 다시 선생님들께 질문을 해서 모르는 것들을 잘 풀어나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로 인해서 작품을 기대하게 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저의 연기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인정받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로 인해 작품을 기대하게 만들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우리 아라쌤들 이해할 때까지 계속 계속 설명해 주시고 또 질문하는 거에도 항상 잘 답해 주셔서 제가 연기가 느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운 여름날에 부모님께서 데려다 주시고 데리고 오고 해주셔서 좀 편하게 제가 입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입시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의문도 생기고 또 자신의 연기에 대해서 의심이 드는 순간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런 거에 주눅들기보다는 자신만의 페이스를 찾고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있는 입시생들 모두 화이팅! 배우공간 아라 화이팅!